채집이, 채집하기가 활성화돼요. 아, 이거 해볼까? 이거 굉장히 어렵거든요. 시간이 엄청 걸리거든 저게. 해보자. 뿌리를 찾기. 자, 중요성을 밝혀내기. 어, 그거는 얘, 얘가 가지고 있을 거야. 신대로인의 여행기. 모으면 연금술하는 캐릭터한테는 좋아요. 저게 연금술 할 때 포션이 좋은 효과만 나올 수 있는 확률인가 아니면 포션 두 병 만들어지는 거였나? 아무튼 그런, 예, 버프가 아마 있을 거예요. 뭐 어떤 확률로. 어, 내 목표는 충분한 양의 진홍색 넌루트를 모아 일생일대 최고의 연금술 작품을 만들어내는 것이었는데 최소한 서른 개의 넌루트는 있어야 이 작품에 필요한 촉매를 만들어낼 수 있다고 확신했다. 예, 모든 직업을 가질 수 있죠. 습한 곳에서 일반적인 원예의 종들과 상당히 유사성을 띠고 있으나 블랙리치에서 자생하는 있는 균류와도 일종 공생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것 같다. 그러니까 블랙리치에서밖에 붉은 넌루트를 볼 수가 없다는 건 거야. 균류 그 자체가 수분의 원천인 것으로 파악된다. 그러다가 얘 여기서 죽었구나. 그러다가 얘 죽었네요. 자, 여기 다 뒤적뒤적 했나? 여기를 근거지로 삼아도 좋을 것 같은데, 요리 냄비도 있고, 여기 요리 냄비도 있고, 여기를 근거지로 삼아서 여기를 탐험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얘 조율의 구체도 얘도 갖고 있었네. 이 조율의 구체가 여길 들어오는 열쇠죠. 연금술 재료 정말 많고요. 괜찮아 보이지만 여기까지 오려면 블랙리치를 지나야 한다는 거. <laughs> 집으로 쓰긴 뭐하지만 중간 거점 정도로만 쓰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붉은색 런노트. 이걸 서른 개를 모아야 돼요. 여기서. 그럼 구석구석 정말 다 돌아다녀야 되거든요. 저 서른 개 모으려면. 이거 서른 개 그나마 좀 잘 모으려고, 이거 뭐야? 그나마 좀 잘 모으려고 그 모드도 있어요. 넌노트 밝아 보이게 하는 거. 이 뭐야 이거? 이거 저 끝까지 가는데? 와, 여기 완전히 구석진 거에 완전 구석의 구석이다 여기. <laughs> 저기 들어가서 숨으면 모르겠는데? 얘네들도 무서운 애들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자, 일단 석화 피부 한번. 야, 이거 마나가 안 돼서 못 쓰잖아. 어? 아무것도 없네? 아무것도 없네요? 원래 저기 뭐 들어있지 않나? 자, 천천히 구석구석. 여기가 왜 끔찍한 던전인지 저 붉은 넌루트를 해보면 알아요. 나 여기 맨 처음에 들어와서 저 붉은 넌루트 퀘스트, 모든 퀘스트를 완료해야지 라는 생각으로 모든 퀘스트를 받아서 그 자리에서 웬만하면 다 하려고 해서 붉은 넌루트를 찾아다니기 시작했거든요. 대충 다섯 시간을 헤맨 것 같아요. 여기서. 굉장한 곳이죠. 이렇게 왜 이렇게 깜빡깜빡거리냐? 자, 붉은 넌루트 네 개째. 여기 밖으로 나가는 곳이네. 어딘지 모르지만 일단 체크는, 체크는 해볼까? 체크해놓고, 어, 아무튼 승강기. 자, 다시 들어가죠. 여기 전체에 이게 삼십 개 딱 있는 게 아니라, 예, 좀 더 많을 거예요. 삼십 몇 개 있을 텐데 막 엄청 어, 가기 어려운데도 막 저기 있고 막 그래가지고 그래서 모으기가 참 힘들어. 자, 여기도 다섯 개. 이게 오블리비언에서도, 오블리비언에서도 넌노트 모으기, 예, 오블리비언인가? 모로윈드였나? 어, 뭐야? 화살 날라왔어요 지금. 오, 씨. 저기에요? 잠깐만. 여기 올라가는 길이 있을 텐데? 저기 올라가는 길이 있을 텐데? 여, 어, 여긴가? 아니, 이건 상자잖아. 솔잼. 아, 자꾸 나 포션 먹으면 안 되는데 포션을 쓸데없이 먹고 앉았네.
라이트요? 그니까 라이트가 어디서 마법책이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그것도 아마 고정으로 나오는 데가 있을 텐데, 필수 마법이라. 아, 횃불 또 하나 다 날라갔고요. 횃불이 금방금방 달어. 여기서 횃불 그 관리하는 것도 중요해요. 아, 저기 빛난다. 어, 송버드님 오늘도 찾아주셨네요. 반가워요. 마법대학, 아니 그러니까 상점을 이용 안하면 마법대학을 들어가봤자 공짜로 배울 수 있는 마법은 두 개 뿐이죠. 아, 입구 찾았다. 좀 이 근처에 넌노트 없나? 구석구석 뒤져야 돼요. 오! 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요. 지금 나 독 맞았는데? 잠깐만. 자, 조심조심. 여기서 잘하면 전격, 전격 전용의 지팡이를 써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은 기분이. 자, 이쪽에도 있고 세, 세 마리가 있는데? 야, 일로 와봐. 왜 거기서만. 야, 일로 와봐. 나랑 마법 대결 하자고? 그래, 그래, 그래. 나야 좋지 뭐. 안전하고. 너 떨어질래? 어, 죽었네? 어, 죽었는데? 아, 내려가서 루팅하기 귀찮은데 일단 죽인 애들은 루팅을 해야죠. 야, 횃불을 들어도 바로 앞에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바로 앞이, 아, 눈뜬 장님이야 그냥. 이십삼 골드. 야, 여기 블랙리치는 정말 여기 곡괭이 그리고 꼭 들고 와야 돼요. 오려면, 올 때. 여기 워낙 소울잼을 많이 줘가지고 곡괭이가 있으면 소울잼을 많이 얻을 수 있죠. 공짜 소울잼들. 자, 저장을 워낙 지금 자주 하는, 하는 편이긴 한데.
죽었나? 에너지. 오, 죽었어요. 오케이. 지금 여기 근데 빨간 점이 세 개 있었는데? 어? 어... 파괴 마법이에요. 하급 언데드. 이거 있죠? 있지만, 예, 있지만 가져가요. 소울잼. 육십 초 동안밖에 안 되기 때문에. 자, 저기 떨어진 거, 야, 여기서 떨어지면 나 죽겠는데? 자, 에테르 형태로. 아, 마, 마야. 영원히 안 되는구나. 오! 너였구나, 아까! 아유, 야, 큰일났다, 큰일났다, 큰일났다. 쟤 센데? 하지만 떨어져. 아, 이거 주인공이 주인공이 아니야. 자, 이쪽으로 다 떨어졌겠지? 두 마리? 카로스 하나랑, 얘 카로스. 차로스. 얘 몸이 뭐 이렇게 반짝반짝 빛이 나냐? 몸에서 빛나네? 하나는, 잠깐만. 어, 나 지팡이 얻었는데? 어. 자, 일어나. 아, 너무 강력하대. <laughs> 최하급을 쓰기엔 너무 강력하대. 이거 어디지? 또 시체가 하나 더 있을 텐데? 이쯤에 떨어졌을 텐데? 시체 찾기도 장난이 아니야, 여긴. 하도 어두워가지고. 여기 밝기만 하면은 그래도, 어, 여기 있다. 어? 아, 얘도 못 일어나. <laughs> 일어날 수 있는 게 뭐야? 어, 여기 넌노트. 소리가 나죠? 윙윙. 붙어? 무서운데? 어디 안전한 데 없나? 붙어볼까? 이거, 이거 땡기면 나오거든요?
오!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야, 정적의 정령. 오. 야, 정적의 정령 왜 안 나와? 자, 공격, 공격, 공격. 공격. 마나가 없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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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멀리서 좀 떨어져서 공격하고요.